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4월 5일 날 토요일 날 주신 말씀은 어떤 말씀을 주셨냐면, 그러니까 예수님은 깊게 말씀을 안 드려도, 뭐라고 깊게 말씀을 안 드려도 다 아시죠? 마음이 어떤지, 어떤 마음인지, 그리고 한국 땅에 어떠한 일이 일어났는지 다 아시죠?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나의 뜻은, 그러니까 나의 마음은 너희들과 늘 함께하는 것이다. 이 말씀을 해주셨고, 이제 제가 이제 한국 땅에 일어난 일들을 제가 예수님께 다 아시니까, 다 아시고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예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한국 교회들에게 주시는 심판이죠. 이것이 다 한국 교회들에게 주시는 심판인데, 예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는 겁니다. 나의 뜻을 위해 기도하는 너희들이 있기에 한국 땅이 그나마 유지되고 있는 것이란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나의 뜻을 위해 기도하는 너희들이 있기에 한국 땅이 그나마 유지되고 있는 것이란다. 그러시면서 이제 눈을 열어서 주셨는데 어떤 모습을 보여주셨냐면 밭이 보입니다. 밭이 큰 밭이 보이는데 농사철이 됐죠. 지금 4월달이 됐죠. 4월 초가 됐죠. 농사철이 됐죠. 그래서 지금 시골에는 고추 이런 가지, 고추 뭐 이런 것을 심기 위해서 밭을 갈아엎죠. 갈아엎어서 또 고랑을 만들죠. 고랑을 만들어서 거기에다가 두둑을 쌓아서 이렇게 또 고추 모종을 하지요. 고추 모를 심지요. 또 그런 고추 모나 뭐 가지를 심기 전에 그 밭을 다 이렇게 고추모, 가지모를 심기 위해서 밭을 쟁기로 갈아엎죠. 그래서 하나의 이렇게 밭을 보여주시는데 큰 밭입니다. 큰 밭인데 이렇게 쟁기로 땅을 갈아엎은 모습, 다 그 밭에 땅이 다 이렇게 갈아엎어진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큰 밭인데 그 쟁기로 땅을 갈아엎은 모습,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다는 거죠. 우리들의 그 심령을, 마음밭을 갈아엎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한국 땅에 일어나는 이런 모든 일들을 통해서 나의 뜻은 너희들과 늘 함께하는 것이다. 이 말씀 하셨죠. 참 이게 깊은 말씀이죠. 그리고 또 가장 또 핵심이죠. 가장 핵심이고 예수님의 마음은 너희들과 늘 함께하는 것이다. 어떤 말씀을 하셨죠? 한국 땅에 패역한 자들이 너무나도 많구나. 이 말씀 하셨죠? 그래서 한국 땅은 이렇게 교회가 많이 있죠. 아주 번성된, 아주 번성한 그런 나라로 만들어 주셨죠. 그리고 교회도 많게 하셨죠. 그래서 이제는 말을 하자면 영적으로 장성한 나라, 장성한 나라가 돼서 장성한 또 영적인 아비의 단계까지 자라는 그런 교회들이 돼서 이 뜻은 예수님의 마음을, 참 하나님 마음을 깊게 아는 자들이 되어서 하나님이 늘 북쪽을 바라보시고 계시죠. 북한 땅을 바라보고 계시죠. 그래서 북한 땅에 있는 그 주민들을 출애굽시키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구원시키기를 원하셨다는 거죠. 예수님의 마음은. 근데 그 출애굽시키고 구원시키고 그런 자유통일이 되고 예수한국 복음 통일이 되고 이런 깊은 뜻이 있으셨는데 그렇게 하나님 뜻을 마음을 이뤄드리는 그런 영적인 깊은 아비의 단계까지 이루었다는 것은 하나님과 하나가 됐다는 거죠. 하나가 돼서 일치가 돼서 마음이 하나가 돼서 이렇게 하나님 뜻을 이뤄드리는 그런 기쁨의 한국교회, 한국의 기쁨의 자녀들, 한국교회가 되기를 원하셨다는 겁니다. 근데 한국 땅을 이렇게 보니까, 한국 땅, 한국교회를 보니까 예수님 안에 있는 그런 자녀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겁니다. 이 뜻은 참 하나님을 깊게 아는 자들, 마음이 합한 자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겁니다. 교회들은 잔뜩 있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또 하셨죠? 4월 4일날 이 말씀 주셨죠? 한국교회 주의 종들이 나를 어지러움의 하나님으로 만들었기에 한국 땅이 이렇게 어지러운 것이니라. 주의 종들, 그들은 나의 말에 나의 뜻에 순응할 줄 모르는 패역한 자들이다. 한국 땅에 패역한 자들이 너무나도 많구나. 그러니까 하나님 뜻은 아주 크게 사명을 한국 땅에 한국 교회에게 주셨는데 그 뜻을 이룰 수 있는 그런 하나님과 일치된 장성한 그리스도인들이 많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는 한국 땅 안에 있는 진짜 패역한 자들, 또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는 관계가 되어 있지 않은 자들, 그런 자들을 계속 채찍의 막대기로 몰아가시는 중이시죠. 지금도 몰아가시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4월 5일 날 나의 뜻은, 나의 마음은 너희들과 늘 함께하는 것이다, 이 말씀을 해주셨고, 나의 뜻을 위해 기도하는 너희들이 있기에 한국 땅이 그나마 유지되고 있는 것이란다, 이 말씀을 해주셨을 때 딱 또 주신 말씀이 연결이 됐다는 겁니다. 제가 오늘 그 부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마지막 때죠. 마지막 때이기 때문에 마지막 때라 더 우리가 어렵고 힘든 또 그런 과정을 통과해야 되는 그런 시기에 있다는 겁니다. 또 마지막 때이기 때문에 우리가 더 힘들다는 겁니다. 말을 하자면 잠언 13장 1절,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그래서 지금은 마지막 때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지혜로운 아들이 되기 위해서는 아비의 훈계를 많이 들어야 됩니다. 뭐 달콤한 이야기, 뭐 좋은 이야기, 이것도 어쩌다가 좀 듣기는 들어야 되는데 그런 소리 다 듣기 좋아하죠. 그런데 지금은 마지막 때라는 겁니다. 마지막 때. 그리고 많이 제가 말씀드렸죠. 많이 이 땅이 어두워졌다. 이 말씀 드렸죠. 그래서 이 한국 땅에 교회는 많이 있지만 요한일서 5장 12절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이 말씀을 하셨죠. 요한일서 5장 12절에 이 말씀이 있는데 예수님, 생명 되시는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없는 자들이 많다는 겁니다. 한국 땅에. 교회는 많이 있는데 예수님이 우리 마음 안에 계신 성전을 삼고 계신 심령 성전을 삼고 있는 그런 자들이 드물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너희들과 늘 함께하는 것이다. 이것이 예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 그래서 이런 자들이 한국 땅에 많이 있어서 알곡이 많이 있어서 그 알곡들이 하나님 뜻을 이루어 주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걸 원하셨다는 거죠. 여태까지. 그런데 패역한 자들만 많고 하나님 뜻을 어그러뜨리는 자들만 많았다는 거죠. 이제껏. 그래서 저렇게 그 막대기, 그 문 막대기가 있었죠. 지금은 또 이 장대, 아주 큰 장대가 또 활보하고 돌아다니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4월 4일 날 예수님 한국 땅이 외면받는 땅이 되지 않도록 기도합니다. 한국 땅 살려주십시오. 외면받는 땅이 되지 않도록 기도합니다. 이 기도가 계속 나왔다는 겁니다. 외면받을까 봐. 한국 땅이 외면받을까 봐. 참 외면받으면은 미군 철수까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정말 미군 철수되면 너희들의 안위가 보장될 수 없다. 이 말씀을 하셨죠. 그리고 4월 2일 날 사망의 영들이 한국 땅을 저급한 땅이라고 한단다. 왜 저급한 땅이라고 하냐? 하나님 뜻을 저버린 땅이라고 한다. 그래서 저급한 땅이라고 한단다. 이 말씀을 해주셨죠. 하나님 뜻을 위해서 있는 땅이라는 겁니다. 한국 땅은. 하나님 뜻을 이루어 드리려면 하나님과 마음이 합한 자들이 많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아주 드물다는 거죠. 드물다. 그래서 제가 이것이 오네요. 그렇게 드문 상태에서 북한하고 자유통일이 됐다. 그러면 북한에 있는 그런 북한 그 주민들을 복음 안에 들어오게 해야 되죠. 근데 가라지가 북한 주민들을 복음 안에 들어오게 해서 그것도 일시적으로 잠시 잠깐 좀 좋아 보이는 것 같은데 다 또 부패할 수 있다. 이것이 오네요. 또 부패할 수 있다. 제가 말씀드렸죠. 그 북한 지하교회 성도들이 예수님께 애원을 한다고 합니다. 애원. 하나님, 북한 주민들, 불쌍한 우리 주민들, 북한 주민들 먹지도 못하고 입지도 못하는 헐벗고 굶주리고 있고 헐벗고 굶주리고 무서운 공산주의 체제에서 억압당하는 우리 동포들, 주민들 좀 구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겠죠. 자, 그것이 이렇게 왔다는 거죠. 이것이 그렇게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제가 그것이 오네요. 그 북한 지하교회 성도들은 오늘 낮에 임함이 왔다는 겁니다. 이것이 북한 지하교회 성도들은 그 지하 토굴 속에서 다 눈이 열렸고 예수님과 아주 마음이 일치가 됐고 예수님의 뜻과 계획을 다 알고 있다고 합니다. 다 알고 있는데 그런 자들까지도 망칠 수 있다, 망가질 수 있다. 이것이 오네요. 그래서 그들이 복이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들이 참 환경적으로는 너무 어렵고 힘들지만 그들이 복이라는 거죠. 그래서 북한 문이 빨리 안 열어지는 건지 고달픈 인생이고 참 억압받고 힘든데 오히려 그들이 복이다. 이것이 오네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마음이 다 끈이 연결되지 않은 상태면 어디 환경이 좋은 데 있고 어디 뭐 휘황찬란한 곳에 있다 해도 다 소용없다는 거죠. 하나님은 그걸 보신다는 거죠. 하나님과 일치된 마음, 하나된 마음. 나의 마음은 너희들과 늘 함께하는 것이다. 이 땅에서도 함께 있고 저 천국에서도 함께 있는 거. 가까이 아주 참 하나님과 예수님과 가까이 있는 거. 그거를 기뻐하신다는 거죠. 예수님은. 천국도 다 단계적으로 되어 있죠. 단계별로. 그런 것이 오늘 낮에 이렇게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의 생각하고 하나님의 생각하고 또 천지 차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이대로는 안 되겠구나. 뭐 이런 또 하나님도 깊게 또 심사숙고를 하셨겠다. 뭐 이것이 오네요. 윤석열 대통령님도 감옥에 들어가셔서 성경 말씀을 많이 읽으셨고 특히 그 요한복음 읽으셨고 시편을 읽으셨다. 제가 이제 그렇게 들었는데 요한복음 시편 읽으시면서 또 기도하셨고 어떻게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님은 참 뭐 탄핵 인용이 돼서 탄핵이 되셨다. 그래서 또 우리가 마음이 아프지만 마음이 아프죠. 마음이 아프지만 그 참 하나님과 계속 또 끈이 하나가 된 그 관계가 된 그런 진짜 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믿음의 자녀가 됐다. 끝까지 잘 믿으시고 나중에 천국에 가셨다. 그러면 또 윤석열 대통령님은 개인적으로 참 복을 많이 받으신 분이죠. 복을 많이 받으신 분이라는 겁니다. 거기다 더해서 하나님 뜻도 이루어드리는 뭐 그런 분이 되시면 더 좋았을 텐데, 저는 오늘 낮에 윤석열 대통령님이 이렇게 생각이 나면서 그 참 하나님과 관계를 이루는 분, 그런 분이 아주 찐 자녀가 되셨다. 그러면 그런 복이 없지요. 엄청난 복을 받으신 분이구나. 이것이 왔다는 겁니다. 나의 뜻을 위해 기도하는 너희들이 있기에 한국 땅이 그나마 유지되고 있는 것이란다. 이 말씀하셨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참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 늘 하나 마음이 통하는 거, 관계를 이루는 거, 이것이 최고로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것이. 전에도 늘 기도하시는 분들한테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이 있었죠. 이 땅을 향하여 아주 한탄하며 애통해하며 이 땅이 어디로 가고 있는가 한탄하며 애통해하며 기도하는 자들이다. 네 동영상을 늘 주시하고 바라보며 나 하나님 뜻이 어디에 있는가 늘 주시하고 바라보고 있는 그런 자들이다. 따라 그들을 향한 나의 애타는 사랑을, 나의 마음을 네 동영상을 통해서 애타게 나도 그들을 사랑하고 있다고 전하고 싶구나. 전하고 싶구나. 나의 뜨거운 사랑을, 그들을 향한 나의 뜨거운 사랑을 전하는 네가 되기를 원한다. 네가 되기를 원한다. 가진 것이 없고 풍족하게 이 땅에 소유한 것이 없어도 나만 따라온 그들을 내가 사랑한다고 전해주거라. 그들은 나를 이 땅에서 흠모하고 온 자들이며 애타게 나를 찾고 부르짖은 자들이니라. 나의 뜨거운 사랑을, 나의 뜨거운 사랑을 그들에게 전해주거라. 그들의 늘 애통해하는 마음에 내가 함께했다고 전해주거라. 나도 그들과 늘 함께하고자 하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전해주거라. 많은 상급을 줄 것이라고 전해주거라. 그들이 애통해하고 통회하는 그 마음속에 내가 함께하고 있다고 전해주거라. 그들이 언제나 통회하고 자복하는 그들의 마음에 내가 그들에게는 자애로운 하나님이라는 것을 전해주거라. 이러한 자들이 많아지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그들의 안식처이며 내가 너희들의 뜨거운 눈물을 보았고 나의 애타는 심정을 전해주기를 원하노라. 네가 전해주기를 원하노라. 어려움을 통과한 자들이기에 내가 너희들을 더 많이 사랑하고 있다고 또 사랑한다고 전해주거라. 나는 너희들의 위로자이고 천금 만금을 줘도 너희들과는 바꾸지 않는, 너희들과는 절대 그 무엇과도 바꾸지 않는 나의 보화, 보석들, 사랑스러운 나의 뜻과 계획 속에 있는 신부들이다. 계획 속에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계획 속에 있는 신부들이다. 너희들이 나를 사랑한다고 10번을 말해도 다 내가 들었고 100번을 말해도 다 들었고 1000번을 나를 사랑한다고 말해도 내가 다 귀담아 들은 나의 어여쁜 신부들이다. 나도 너희들을 사랑한다고 전해주거라. 아주 지고지순한 나의 어여쁜 신부들이다. 내가 그들에게 애통해하는 마음을 주었고 사망 권세를 이길 힘을 주었고 다른 이들이 사슬에 묶여있는 자들이 있으면 그들도 풀어주는 그런 은혜를 그들에게 주었고 남들과 다르게 또 특별한 은혜를 주었고 지고지순한 나의 신부들에게 나의 뜻을 전해서 나의 뜻 한가운데에 바로 서 있게도 해주었다. 이런 찐 신부들이 다 되면 좋겠다. 이런 말씀이시죠. 예수님은. 한국 교회들이 다 이렇게 찐 신부들이 되는 거. 찐 신부들이 되어주기만을 바라신다. 이것이 오네요. 그들에게 통해 자복하는 그 은혜도 내가 부어준 하나님이다. 나쁜 이물질이 침범하는 것도 내가 막아준 하나님이다. 이 땅에 호화로운 생활도 접고 호사스러운 생활도 접고 신부의 자리로 오게 하기 위하여, 들어오게 하기 위하여 이 땅에서 호화스러운 생활을 하는 자들을 황당한 일을 당하게 하여 나의 신부의 자리에 들어오게 한 자들도 있다. 호화스러운 생활을 할 수도 있는 자이었는데 이 땅에서 황당한 일을 당하게 하여 나의 신부의 자리로 들어오게 한 자도 있다. 글쎄요, 어떻게 보면은 그 윤석열 대통령님도 황당한 일을 당하게 하여, 그렇죠? 황당한 일을 당하게 하여 그러니까 감옥에 들어가시는 그 일이 황당한 일이죠. 윤석열 대통령님으로 볼 때는. 왜냐하면 이 나라가 너무 참 반국가 세력들에게 다 장악이 됐죠. 그래서 정의로운 일을 하신 건데, 정의로운 일을 하신 거죠. 하신 건데 감옥에까지 들어가는, 대통령이 감옥에까지 들어가야 되는 그런 황당한 일을 당하신 거죠. 그 부분에서도 예수님께서 저에게 다 주신 말씀이 있는데, 나의 신부의 자리로 들어오게 한 자도 있다. 따라 이 땅에 많은 일이 일어난다고 하지 않았느냐. 이 땅에서 황당한 일을 당하여 나의 뜻 안으로 들어올 자들이 많이 있느니라. 이 부분을 제가 전해드리려고 지금 이것저것 말씀을 드렸다는 겁니다. 이 땅에서 그 황당한 일을 당하고 나의 뜻 안으로 들어오게 한다면 나는 그 황당한 일도 일어나게 하는 하나님, 벌어지게 하는 하나님이라는 것까지 너희들이 알아야 한다.
이것까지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은 뭐라고 말씀하셨죠? 4월 5일 날 나의 뜻은 나의 마음은 너희들과 늘 함께하는 것이다. 함께하는 것이다. 함께하는 것이다. 이 말씀하셨죠. 그러면 이 땅에 황당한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는 거죠. 황당한 일들이. 또 허락을 하신다는 거죠. 그 어둠의 세력들이 어떤 일을 벌일 때 그 일들을 또 허락을 하신다는 거죠. 또 여기에는 또 돌아오게 해야 되는 그런 것 때문에 허락하시는 것도 있지만 여기에서 또 기존의 교회들이 너무 불순종을 해서 그 어둠의 그 영들의 영역이 또 커졌기 때문에 허락을 할 수밖에 또 없는 것도 있지만 거기에 또 깊은 것은 황당한 일이 벌어지게 해서 또 돌아오게 하는 그런 것도 허락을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 사람은 하나만 생각하죠. 하나만 생각하는데 아주 깊고 깊고 깊은 아주 하나님의 크신 아주 계획이 있다는 거죠. 깊으신 마음이 있으시다는 거죠. 그래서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기도. 그래서 그 황당한 일이 일어나면 너희들은 나의 뜻을 그 황당한 일이 일어나면 너희들은 나의 뜻을 거스린 죄로 일어난다고 생각하겠지만 그 황당한 일로 너희들이 나의 뜻 안으로 들어오게 하는 나의 나라에서는 하나의 교통정리가 된다는 것이다. 교통정리가 된다는 것이다. 들어오게 하는 나의 나라에서는 하나의 교통정리가 된다는 것이다. 교통정리. 창고에 많은 곡식이 쌓아지는 뭐 그런 것도 될 수도 있고 교통정리가 된다는 것이다. 만세전에 계획하신 어떠한 일을 이루기 위해서 또 어떤 자에게 황당한 일이 벌어져 가지고 하나님 깊은 마음 안으로 들어오게 해서 하나님 뜻을 이루게 하기 위해서 또 하시는 것도 있고 다 하나님이 주인이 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뜻이 이루어지기만을 바라는 너희들이 되기를 바란다. 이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다 하나님 뜻을 위해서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 전해드리려고 연결이 되었기 때문에 이 부분 전해드립니다. 이거는 또 하나님이 알려주셔야 또 우리가 알 수 있죠. 하나님이 알려주셔서 참 제가 하나님이 주신 말씀들을 자주 이렇게 또 보고 또 보고 성경 말씀도 읽어가면서 또 보고 또 보고 하나님이 알려주셔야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알려주셔야. 황당한 일이 벌어지면 가슴이 아프죠. 우리가 참 가슴 아프죠. 가슴이 아픈데 지나고 지나고 보면은 아, 그래서 그러셨구나. 그래서 그러셨구나. 또 뭐 이런 것도 뭐 깨달아지고 알아지는 것도 있죠. 있는데 가장 우리가 빨리 깨달을 것은 하나님 마음 깊은 곳으로 우리가 빨리빨리 들어가는 거, 빨리빨리 하나님 마음과 일치되는 거. 그러기 위해서는 늘 그 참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어야 된다는 거죠. 이 땅의 모든 만물들은 나의 뜻이 온전히 다 내포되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라 이 말씀하셨네요. 이 뜻은 이 땅의 모든 만물들도 그렇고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고 피조물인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고 다 하나님 뜻이 있다는 겁니다. 뜻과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제가 또 이걸 전하면서 이것이 오네요. 이 씨가 참 미꾸라지처럼 차차차 아주 그냥 이리 빠지고 저리 빠지고 뭐 이러면서 왔죠. 자기를 그 본인을 제갈공명 아주 전략가 제갈량으로 여기고 있다. 천재적인 전략가로 여기고 있다. 이 말씀 하셨는데 그 사람이 생각할 때는 아 참 나는 참 대단한 사람이야. 참 천재야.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것도 다 이렇게 우리 한국교회가 깨어있지를 못하니까 큰 작대 역할을 하게 하기 위해서 채찍에 막대기 뭐 이런 자로 또 여러 가지 또 있죠. 그렇게 또 참 자기 편리한 대로 이랬다 저랬다 뭐 말도 이리 바꾸고 저리 바꾸고 뭐 이랬죠. 오늘 이 말했다 내일 저 말했다 막 이러죠. 뭐 그렇게 주의 종들이 목사들이 참 그렇게 강대상에서 하나님을 이용해 먹었죠. 그래서 그런 자들을 또 세워서 그런 자를 또 세워서 또 보게 하시는 거죠. 너희들 모습이 이랬어. 또 이렇게 말씀도 하시는 것도 있죠. 그래서 회개하는 것밖에 없다니까요. 제가 아무리 뭐 말씀을 많이 전해드렸지만 이제껏 말씀을 많이 전해드렸지만 회개하는 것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땅의 모든 만물들에게는 나의 뜻이 온전히 다 내포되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라. 윤석열 대통령님은 탄핵이 인용이 됐고 그 악한 자는 또 대선에 출마한다고 또 그러죠. 말하자면 윤석열 대통령님은 이젠 자연인이 되셨고 그 악한 자는 또 더 높은 곳을 향해서 전진을 하고 있다는 거죠. 높은 곳을 향해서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이 뜻은 한국 교회들이 너무 너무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했다. 이것도 오네요. 하나님 마음을 너무 아프게 했다. 그래서 저렇게 또 할부하기 위해서 또 자기 나름대로 그냥 전진을 하고 있는 거죠. 오늘 4월 5일 날 토요일인데 오늘이 동영상이 찍는 날은 4월 5일입니다. 국민의힘 도토리들 나와서 대선에 나오겠다고 마이크 대고 뭐 말하는 모습을 이렇게 봤습니다. 유튜브 상에서 봤는데 더 국민의힘에서 더 난리들이라는 겁니다. 아주 기다렸다는 듯이 그런 모습들을 보고 참 가관이구나. 제 이것이 왔고 윤석열 대통령님은 4월 4일 금요일날 탄핵이 인용되셨죠. 4월 5일부터 아주 난리가 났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뭐가 이렇게 왔냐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죠. 한국교회들이 나를 차디찬 골방에 처박아 놓고 너희들끼리 희낙낙했다. 이런 말씀을 하셨죠. 윤석열 대통령님이 왜 계엄령을 선포하셨나, 왜 계엄령을 선포할 수밖에 없었나, 뭐 그런 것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고 그냥 어떻게 해서든 또 내가 좀 대통령 좀 돼보자, 뭐 이런 자들, 도토리들 나와가지고 또 난리가 났다는 겁니다. 한국교회 모습이죠. 이런 모습들이, 말을 하자면 한국교회 모습들이 다 이런 모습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또 하나님은 다 아시죠. 다 아시는데 이 땅에 우리 피조물도 다 보시면서 그래도 그런 인간의 그 인간, 그 피조물들이 다 그런 뭐 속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 다 아시죠. 아시는데 이런 자들의 그런 도토리들, 이런 자들 모습을 보면서 아, 저런 모습이 우리 한국교회 모습이지, 이것이 왔다는 겁니다. 저런 모습들이 한국교회 모습이지. 예수님은 차디찬 골방에 처박아 놓고 자기들끼리 희낙낙했다. 너희들끼리 희낙낙했다. 한 자리 더 해먹기 위해서 이렇게 희낙낙했다. 한 자리 해먹기 위해서 그러니까 자기들만 좋다고 예수님은 없고 그런 한국교회가 됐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5장 12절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들이 없는 그런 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큰 밭을, 이 한국 땅을 이렇게 쟁기로 갈아엎어버린 그 모습이 이렇게 환상으로 보였다는 겁니다. 갈아엎어버린 모습. 회개해야 된다는 겁니다. 회개. 좀 회개하라는 말도 좀 하기가 뭐한데 그런 모습들이라는 겁니다. 지금 국민의힘 그 모습들이 우리 한국교회 모습들이라는 겁니다. 인물들이 있습니까? 인물들이 이렇게 어떤 사람이 대통령 되겠다 그런 인물들이 있습니까? 따라 이 땅에 많은 일이 일어난다고 하지 않았느냐. 이 땅에 많은 황당한 일이 일어난다고 하지 않았느냐. 이 땅에서 황당한 일을 당하여 나의 뜻 안으로 들어올 자들이 많이 있느니라. 황당한 일을 참 우리가 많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황당한 일을 앞으로. 오늘은 여기까지 전해드리고 깨어서 기도 또 많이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전해드렸고, 모든 것을 너무 또 부정적으로 보지 마시고 긍정적으로, 아 그래 하나님이 우리들을 더 좋게 하시려고 그러시는구나. 하나님 품 안으로 가까이 더 가까이 오게 하기 위해서 이런 일들을 다 허락하셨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만 꼭 생명줄 되시는 예수님만 꼭 붙잡고 가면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오늘 여기까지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